오늘 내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 모세의 기도, 이 시편에서부터 이 묵상의 샘물이 터져나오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시편 90편은 모세의 기도입니다. 10절에 보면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함은 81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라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이 10절의 내용을 빌어서 아마 모세가 80세, 그러니까 인생 다 저물어진 바로 그때에 성령의 감동으로 이 시를 기록한 것이라 사료됩니다. 그 당시에 모세는 자기 이름으로 된 재산도 없었고 여전히 장인 어르신의 양을 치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죠. 한때 40살까지는 애굽 궁중의 왕자로 참 잘 나갔었지만, 그리고 혈기도 많았지만 지금은 모든 것이 다 끝나버린 허망한 인생의 노인에 불과했습니다. 6절과 7절을 보시면 푸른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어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라고 고백합니다. 인생의 허무, 근데 허무한 인생이 왜 이렇게 빠른지, 그리고 그 배경엔 주님의 진노하심, 그래서 너는 흙으로 돌아가라 라는 그런 태초의 말씀대로 그렇게 허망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모세. 이 모세는 이 허망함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무궁한 불변의 사랑에 바로 자신의 인생을 내어 맡깁니다. 14절 보시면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여 주소서. 우리가 슬픈 나날을 보낸 것처럼 하나님 우리에게 당신의 은총을 나리어 달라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6에서 17절에서 성령의 감동으로 자, 허망한 인생, 또 너무나 빠른 인생, 그리고 열매 없어 보이는 모든 어떤 삶 속에서도 우리가 위로를 받을 혹은 치료를 받을 아주 중요한 기도 제목을 우리에게 선물로 줍니다. 16, 17절을 보시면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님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그 다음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들에게 나타내시고 다음 세대에게 나타내시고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합니다. 보십시오. 허망한 인생 너무나 힘든데 그러나 주님의 행하신 일을 나타내시면 이 허망한 인생에서 벗어날 수 있겠네요 라고 기도하고요. 또한 자신의 세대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 다음 세대, 우리 신명기에서 계속해서 다음 세대들을 향한 그러한 간절한 축복을 보았는데, 다음 세대들에게도 주님의 영광을 제발 보여주십시오. 이 세상 모든 영광, 풀의 영광 같아서 아침에 찬란해도 저녁이면 소멸되는데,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 또한 하나님의 썩지 않는 그 영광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호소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 우리의 손으로 행한 일, 그저 80평생 양이나 치고 아무것도 남지 않은 것 같은 본인의 인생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이제 주님의 그 무궁한 사랑과 주님의 그 영광과 주님의 그 일하심을 통하여서 하나님, 제가 한 손으로 하는 일이 영원히 남도록 하나님 견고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세의 기도가 어떻게 응답이 되었을까요? 자, 모세는 80세면 이제 내 인생 끝났다라고 여겼는데, 이제 완전히 은퇴, 완전히 끝났다고 여기는 그 지점에서 모세는 바로 가시나무 가운데에, 불꽃 가운데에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야, 모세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결국 모세는 예배자로 하나님의 영광과 조우하게 되고, 바로 그곳에서 본인이 상상할 수 없는 또 다른 40년을 선물로 받습니다. 지나간 80년 허망한 세월이었지만 그가 예배 가운데 경험한 또 다른 40년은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 인생이었고, 또한 그가 앞으로 행할 40년의 그 손으로 하는 일들은 무궁한 열매를 맺는 인생, 또 본인뿐만 아니라 본인의 자녀들에게도 하나님의 썩지 않은 영광을 계시받는 그런 기가 막힌 영광을 모세는 40년 동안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그 40년 기간 동안 고통받는 백성들을 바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구속시키고 홍해를 가르고 광야에서 만나를 내리고 또한 반석에서 물을 마시게 하는 그런 기가 막힌 하나님의 영광의 일하심에 쓰임받게 됩니다. 결국 우리가 부르심과 사명의 마지막 집회 때에 주님은 우리 가운데에 질문하십니다. 너도 모세처럼 너무 나이가 늦었다고 한탄하느냐? 또 지나온 세월 정말 열매 하나도 못 맺었구나 라고 그렇게 고통하고 있느냐? 혹시 지금 사회적으로 은퇴했거나 또 인생 후반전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고민하는 분들, 또 지나온 세월 정말 열심히 산 것 같은데 자녀와의 관계라든지 아니면 내 어떤 내적 성품이라든지 열매 없어서 그렇게 허망함으로 고통하는 분들 계십니까? 네, 주님은 이 시간 말씀하십니다. 모세를 봐, 모세를 봐. 허망한 인생이라고 단념했는데 그러나 그에게 영광의 인생, 열매 가득한 인생, 또 자녀들에게도 영광을 나타낸 인생을 살지 않았느냐. 주님 우리에게 위로와 도전을 주십니다.
자, 허무한 인생이 이런 기쁨의 영원한 열매를 맺는 이유가 두 가지가 나와요. 그래서 바로 해답이 신명기를 묵상하면 나오는데요. 자, 신명기는 이제 모세가 이 시편 90편에서 기도하고 나서 40년이 이제 지났어요. 그 40년 동안 아까 나눈 것처럼 영광의 40년, 열매 가득한 40년, 기쁨의 40년이었어요. 이제 기쁨의 40년을 회고하면서 모세는 이제 또 다른 다음 후손들에게 나는 못 들어가도 너희는 약속의 땅에 들어갈 거야. 근데 겁내지 마. 그 약속의 땅에 대적들이 너보다 힘 많다라고 해서 겁내지 마. 두려워하지 마. 너희들도 그 땅에 들어가 정복할 거야. 너희들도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 거야 라고 말씀하는 것이 신명기죠. 신명기 7장에 보게 되면 두 가지로 허망한 인생에서 영원한 기쁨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두 가지 이유가 등장됩니다. 첫 번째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 덕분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자, 7절과 8절 상반절을 보시면 백성들, 두려워하는 자손들, 다음 세대들을 향해 너희 들어갈 거야. 그것은 너희가 잘나서가 아니야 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잘나서도 아니니라. 바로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혹은 너 오히려 비교해봐라, 너 볼품없다. 너무 너무 연약한 백성들이다. 그러나 너희들에게 내가 이렇게 기쁨의 열매 가득한 땅을 선물로 주는 이유는 마지막에 나오죠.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뭐하기 때문이라고요? 사랑하시기 때문이다라고 말해요. 사랑하시기 때문. 자, 모세가 허망함 속에 붙잡았던 하나님의 영원한 인자하심, 인자하심. 바로 그 인자하심, 언약에 기초한 불변의 사랑. 언약에 기초한 불변의 사랑. 그 사랑의 근거가 백성에게 있지 않아요? 여러분, 그 사랑의 근거가 오직 하나님 자신의 영원한 언약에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이내 또다시 그들의 기쁨의 영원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두 번째 근거를 8절 하반절에서 말하죠. 하나님의 언약 때문이다라고 말해요. 하나님의 언약 덕분에. 7장 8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셨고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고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너희들을 인도하셔서 너희보다 더 강한 민족을 너희 앞에서 무찌르게 하실 것이다. 내가 너희 앞서 벌을 보낼 것이고 내가 너희 앞서 나의 사자를 보내어서 내가 너희에게 이 아름다운 땅을 선물로 허락하리라. 왜요? 맹세 때문에, 언약 때문에.
자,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도 허망한 인생 속에 살고 있지만 또 혹시 여러분 지난 밤에도 아, 내 인생 왜 이렇게 허망하지? 또 내가 이렇게 했었는데 왜 열매를 못 맺을까? 자녀들 앞에서이든지 혹은 내 일터에서든지 나의 어떤 소명감을 이루는 부분에 있어서 열매를 못 맺는 허망감으로 혹시 잠자리 들었다 할지라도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주님의 언약에 근거한 불변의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도 모세처럼 기쁨의 또 다른 후반전을 보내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위로를 받으십시오. 그리고 소망을 품으십시오. 늦었다고 단념하지도 마십시오. 자, 우리의 신약시대로 넘어와서 우리는 성찬식의 감격처럼 예수께서 당신의 피로 새 언약을 우리와 맺어주셨습니다. 그 옛날 모세는 시내산에서 어린 양들의 피로 그저 언약을 체결했지만 우리는 그것과 비교가 안 되는 제물, 바로 하나님의 독자의 제물, 하나님의 그 전부의 생명과 맞바꾼 새 언약의 백성이 되었어요. 그리고 그 새 언약을 이루기 위하여 예수님은 지금도 보좌 우편에서 쉬지 않고 그 못자국 난 손을 보좌 위에 대며 간절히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당신의 백성들이 여기에 있나이다. 하나님, 이 백성들이 정말 허망한 인생이 아니라 열매 가득한 인생, 하나님 정말 분노 가운데에 그렇게 인생 가운데 고통한 인생이 아니라 기쁨 가득한, 그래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의 그 손으로 행한 일들을 영원히 남길 열매를 맺게 하여 주소서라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불변의 사랑의 증거, 여러분 성경에 얼마나 곳곳에 많습니까? 가령 로마서 5장 8절에 보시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여 주셨습니다. 또한 이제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믿는 자들은 이제 날마다 새로운 피조물됨을 경험하게 되죠. 여러분, 이스라엘 땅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선물로 주셨죠. 물론 그들은 불순종함으로 그 땅에서 다 축출되었지만, 그러면 여러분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미리 맛보는 예표이죠. 예표, 맛보기. 무엇을 맛보는 것입니까? 장차 예수 믿는 성도들, 새 언약의 백성들이 누리게 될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 여러분, 그래서 지금 우리도 아직 이 땅에서 발을 디디고 살지만, 그러나 우리도 지금 이 시간 성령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허망한 세상 속에서 놀랍게 경험하게 됩니다. 로마서 14장 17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보십시오. 우리가 과거에 허망하게 살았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새 언약을 통하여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불변한 사랑을 통하여서 우리는 바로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나라 비록 먹을 것이 부족하고 비록 마실 것이 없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여러분 성령을 통하여서 오늘 의의 열매를 맺을 것이며 오늘 평강을 충만하게 누릴 것이며 오늘 기쁨의 삶을 충만하게 가정과 일터에서 누리게 하여 주실 것을 선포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의 삶은 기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무리 나이가 많이 있다 할지라도 또 세상적으로 아무리 힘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오늘 또다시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내가 맺을 의와 평강과 희락을 향해 담대하게 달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간절하게 이 사명의 직분자, 이런 직분자가 뭘 사명을 깨닫는단 말입니까? 여러분, 다른 것이 없어요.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사명입니다. 왜요? 이 세상 허망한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 예수 안에 그 과거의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을 선물로 준 것처럼 동일하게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들이 선물로 받을 수 있다는 이 소식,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나를 봐라, 내가 누리고 있지 않냐. 세상적으로 보았을 때 의와 평강과 희락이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는 오늘도 또다시 예수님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을 차고 넘치게 제한 없이 누리게 된다는 사실, 여러분 이 사실을 선포하고 나누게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직분자의 사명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지난 코로나 기간 동안에도 여러분 연세 많으신 우리 실버 사랑받 섬김이들, 여러분 끝까지 목양의 사명을 감당해 주었기에 여러분 그나마 우리 어르신들을 돌볼 수가 있었고요. 또 가령 우리 최경 선교사님, 올해 연세가 몇 살인 줄 아십니까? 올해 7학년 4반이 되셨어요. 7학년 4반이에요. 과거 같으면 그냥 은퇴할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꿈을 꾸고 여전히 새로운 도시를 향한 꿈을 꾸면서 기도하고 계세요. 그러면서 선교사님의 가장 큰 갈망이 이거예요. 목사님, 제가 이렇게 해야 제 다음 올 후임이 제 다음 올 후임을 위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전히 다음 세대를 꿈꾸고 계세요. 여러분, 나이 때문에 제한하지 마십시오. 제가 말씀드렸죠. 딱 120세만 되면 은퇴 다 시켜드리겠다고. 120세. 120세 미만이시면 다 회개하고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위해 여전히 꿈을 꾸셔야 됩니다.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도 마찬가지죠. 예. 나이 제한 없는 것 모르시겠습니까? 우리 지미 카터 대통령 그 연세에도 끝까지 주일학교 교사로 섬긴 거. 예. 여러분 백발이 되어도 손주 같은 자녀들을 품에 안는 거. 백발이 되어도 우리 아이들 이야기 잘 경청하고 그리고 품어주고 사랑해주는 거. 어디 누가 주일학교 교사에 은퇴가 있다고 말했단 말입니까?
자, 본문에서 특별히 마지막으로 주의사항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이러한 허망한 삶에서 영원한 기쁨의 열매를 누리는 것의 두 가지 주의사항은, 첫 번째로는 철저한 구별된 삶을 사셔야 돼요. 구별된 삶. 6절에 보시게 되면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기에 너는 그 땅에 들어가서 타협하지 마. 너희 자녀들 이방 딸에게 주지 마. 그리고 그 땅에 있는 모든 우상의 조각들을 다 태워버려. 또 우상에 바쳐진 물건 절대로 취하지 마. 그러면 취하는 순간 너도 진멸될 대상이 될 거야 라고 경고하세요. 내적 거룩. 자, 내적 거룩은 한마디로 말하면 이거죠. 하나님, 나의 영원한 만족은 하나님의 사랑뿐입니다. 이거예요. 나의 영원한 의지는 하나님의 사랑뿐입니다. 만약 우리 내면 속에 하나님 사랑 말고 다른 무언가를 의지로 삼거나 하나님 말고 다른 무언가를 자랑으로 여긴다면 내적 성별을 위배한 거죠. 그래서 철저하게 내적 거룩의 삶, 성별의 삶을 사는 것, 이게 바로 주의사항입니다. 또한 두 번째 주의사항이 무엇이냐면 조급하지 마십시오. 절대로 조급하시면 안 돼요. 오늘 본문에 보면 흥미로운 구절 하나가 있는데요. 신명기 7장 22절을 보시게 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니 너는 그들을 급히 멸하지 말라. 예. 급히 멸하게 되면 짐승들이 가득할 거다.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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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예. 자, 여러분 이번 주에 기도하고 큰 은혜 받았다고 해서 여러분 갑자기 어떤 홍해가 갈라지고 여리고성 무너지는 축복도 임할 거예요. 전 여러분의 그런 축복이 임하기를 선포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변화가 전혀 안 보인다 할지라도 자녀들이 여전히 완고하게 사는 것처럼 보이고, 여러분 일터나 또 내 삶이나 관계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주님 말씀하셨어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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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저 이 말씀 붙잡고 제가 저희 공동체에 처음 부임했을 때 이 말씀 처음 일찍이 주셨었어요. 급하게 하지 마 경철아. 조급해하지 마. 조급해하지 마. 맞더라고요. 조급하면 그르치고요. 그러나 하나님 언제 언제요? 라면서 그래도 끝까지 기도하면서 나아갔던 거는 오히려 나중에 비행기보다 더 빠른 응답들이 어느새 홀연히 임한 것들을 굉장히 많이 제가 보았어요. 급할 필요 없어요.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특별히 우리 젊은 교역자들 잘 들으십시오. 여러분 인생의 어느 한 시점이 될 때 조급한 시점이 있어요. 마치 모세처럼 아 내가 이 나이 벌써 이 나이가 됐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여러분 교역자들 급하지 마십시오.
급하지 마십시오. 설령 부름받은 이 자리에서 내가 마무리한다 할지라도 급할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날마다 말씀 묵상하고 날마다 첫사랑의 삶을 우리 성도들의 삶에 보여주시고 말씀과 함께 동행하게 되면 어느덧 나도 모르게 홍해 앞에 서 있고 어느덧 나도 모르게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현장 가운데에 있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그렇게 날마다 말씀 묵상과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전 여러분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그 나라를 제한 없이 누리고 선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제한 없이 의와 평강과 희락을 통하여서 그렇게 마음껏 일터와 가정과 내 내면 가운데 선포함을 통하여서 여러분 모세의 고백처럼 하나님 당신의 영광이 우리 후손들에게, 주님 내 남은 인생의 손으로 행한 모든 일들이 영원한 열매를 맺는 그런 기쁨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